오늘은 성막의 물두멍과 유대인의 정결의식에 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물두멍은 청동구리로 만든 물을 담아둔 커다란 대야로 바다 또는 두멍이라고 부르며 번제단과 성소 사이에 두어 제사장들이 성소를 출입할 때 반드시 손과 발을 씻도록 하는 성결과 정결의 장소입니다. 제사장들은 성소에 들어갈 때뿐 아니라 성소에서 화제를 드리러 나갈 때에도 먼저 수족을 씻어야 죽음을 면하리라고 하였습니다. 정결하거나 거룩하지 못하면 남을 위한 제사를 드리러 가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죽는 제사를 드리는 정결한 의식입니다. 유대인들의 정결의식을 보면 유대인들은 가정마다 결례에 사용하는 물항아리를 두었습니다. 실제로 가나 혼인잔치에 포도주가 떨어졌을 때 여섯 개의 물항아리에 물을 가득 채운 후에 연회장에게 물을 갖다 주었더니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되는 기적을 체험합니다. 물두멍의 크기는 초기 성막에는 기록이 없으나 솔로몬 시대에 와서 성전을 지으면서 직경이 십 규빗 약 사 점 오 미터, 둘레가 삼십 규빗 약 십삼 점 오 미터, 깊이는 오 규빗 이 점 삼 미터, 두께는 한 손바닥 정도 십 센티미터 정도라고 합니다. 솔로몬의 성전에는 이런 물두멍을 남편과 북편에 각각 다섯 개씩 두었으니 그 규모를 상상하기 어렵습니다. 아마도 현대적인 의미로 보면 큰 목욕탕 욕조가 좌우 다섯 개씩 있는 어마어마한 크기일 것입니다. 물두멍은 네 개의 받침대 위에 놓여지며 항상 물로 가득 채워져 있습니다. 성막에 봉사하는 레위인들은 물을 길러다가 물두멍을 채워야 하므로 성막 주변에는 우물이나 오아시스가 있어야 하고 물을 따라 물을 보고 성막을 이동했을 것입니다. 중동 지역은 원래 물이 부족한 광야요 산악지역으로 비가 와도 즉시 땅속으로 스며들어서 물을 발견하기 어렵고 겨우 오아시스나 강에 가야 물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성막은 물두멍에 물을 항상 채워야 하므로 물을 길러오기 쉬운 지역을 따라 이동을 했을 것이며 유대인들은 가는 곳마다 광야에서 우물을 파는 전문가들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물두멍의 크기나 규모보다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정결한 신앙 문화 의식에 중점을 두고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당시 청동기는 아주 발달된 문화인데 성막의 도구들을 구리로 만들려면 엄청난 양의 구리가 필요했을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이 청동기로 칼이나 창이나 방패를 만드는 대신에 성막에 사용하는 모든 도구들을 구리로 만들었던 것을 보면 전쟁을 준비하는 나라가 아니라 하나님 중심의 신본주의 신앙생활에 모든 심혈을 기울였다고 보아야 합니다. 그러면 성막 안 성전뜰에 있는 물두멍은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번제단에서 어린 양의 속죄 제사를 보면서 죄악의 몸통을 불에 태워야 하는 죄의 심판에 대한 절절한 참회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물두멍에 나가서 손과 발과 얼굴에 묻었던 피를 깨끗하게 씻어 정결하게 되면 죄에서 자유와 해방을 찾는 새 사람으로 거듭나고 변화됨을 발견하게 됩니다. 즉 번제단에서 죄사함, 용서의 영적 확신과 함께 물두멍에서 새 사람으로 거듭난 중생의 정결의식을 했습니다. 먼저 성막을 자세하게 구별한다면 성전 마당과 성소 그리고 지성소로 구별하여 삼위일체 하나님이 사역하시고 임재하시는 곳임을 알 수 있습니다. 번제단과 물두멍이 있는 성전 마당은 성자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 사랑과 용서, 세례와 중생의 정결함과 순결함을 이루는 곳이라면 떡상, 촛대, 향단이 있는 성소는 성령님이 사역하시는 장소로 볼 수 있고 법궤와 그룹 천사가 있는 지성소는 성부 하나님이 사역하시는 장소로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성막의 번제단과 물두멍을 통해 죄사함과 거듭난 중생의 은혜를 항상 잊지 말아야 합니다. 번제단과 물두멍을 통해 죄사함 용서를 받아 죄의 흔적을 깨끗이 씻고 자유와 해방을 얻었기 때문입니다. 마치 탄광의 광부가 하루 종일 석탄 가루 속에 일하다가 일을 마치면 샤워를 하고 집으로 돌아가고 하루 종일 기름을 만지던 기술자들이 일과 후에 샤워를 하고 집으로 돌아가는 것과 같습니다. 성막의 성전 뜰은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 사역이 일어난 곳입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하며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무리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예수님이 징계를 받고 상함을 받고 채찍에 맞고 피를 흘리고 죽은 것입니다. 자기 죄를 대속할 어린 양의 생명을 죽여 피를 뿌리고 살을 태우는 번제단의 화재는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음을 의미하며, 그리고 물두멍에서 피 묻은 손과 발, 더럽혀진 옷을 깨끗하게 씻고 다시 살아나는 세례의 모습을 볼 수 있으며, 같이 왔던 어린 양은 죽고 홀로 양의 문을 나갈 때는 자유와 해방과 생명을 얻게 됩니다. 물두멍은 회막문에서 수종드는 여인들이 사용하던 놋거울로 만들었으며 항상 거울처럼 청결하게 했습니다. 물두멍에서 손과 발과 몸을 씻은 의인은 이제 물두멍의 놋거울을 보면서 신부 화장하는 여인들처럼 아주 깨끗하고 정결하고 아름다운 모습으로 거듭나고 변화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물두멍은 매일 관유를 발라 청결하게 유지했습니다. 너는 액체 몰약 오백 세겔과 그 반수의 향기로운 육계 이백오십 세겔과 향기로운 창포 이백오십 세겔과 계피 오백 세겔을 감람 기름으로 거룩한 관유를 만들어 회중과 증거궤에 바르고 상과 그 모든 기구며 등대와 모든 기구며 분향단과 번제단과 그 모든 기구와 물두멍과 그 받침에 발라 그것들을 지성물로 구별하라.
무릇 이것에 접촉하는 것이 거룩하리라고 하여 항상 관유를 바르고 청결하게 했으므로 성막의 기구들은 만지기만 하여도 거룩하게 된다고 하였습니다. 오늘날 목회자나 성직자가 되고 나면 죄와는 결별되었다고 착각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회개할 것도 없고 아무 죄도 없고 아주 경건하고 거룩한 줄로 착각합니다. 천부당 만부당 합니다. 오히려 목회자나 성직자일수록 물두멍의 거울을 바라보면서 육신의 죄와 마음의 죄를 발견하고 더 많은 회개를 해야 천국을 소유하게 되고 더 열심히 죄사함을 받아야 더 정결한 주의 종이 되고 더 많은 변화를 겪어야 능력 있는 일꾼이 됩니다. 성막의 물두멍과 관련해서는 예수님도 많은 곳에서 물에 관한 말씀, 세례에 관한 말씀, 중생과 거듭남의 말씀을 하셨습니다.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고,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고 했습니다. 또 예수님은 제자들의 발을 씻으면서 내가 너를 씻기지 아니하면 네가 나와 상관이 없느니라. 이미 목욕한 자는 발밖에 씻을 필요가 없느니라. 온몸이 깨끗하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또 바울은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침례를 받은 우리는 그 죽으심과 합하여 침례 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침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니라고 했습니다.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전 마당에 와서 번제단에 제사를 드리고 물두멍에서 손과 발을 씻고 돌아갔습니다. 즉 죄사함과 의롭다함을 얻고 돌아갔습니다. 대속해 주신 은혜로 용서받고 새롭게 변화되고 거듭나고 중생하는 삶을 살 기회를 얻었습니다. 은혜의 시대요 구원의 시대, 제약된 죽음에서 벗어나 그리스도의 새 생명으로 새롭게 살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번제단의 제사와 물두멍에서 죄 씻음을 받고 새롭게 거듭나고 중생한 사람은 이제 성소를 향하여 들어가야 합니다. 하나님 앞으로 더욱더 나아가야 합니다. 성전을 향해, 지성소를 향해 더 나아가 하나님 앞에 이르러야 합니다. 성령의 권세와 능력으로 강하고 담대하게 지성소에까지 들어가야 합니다. 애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은 영상 제작에 많은 격려가 됩니다.